텔레그램 n번방에 대한 사회적 공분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왜곡된 중독 현상이 가져온 심각성에 대해 교계에서도 경각심이 일고 있습니다. 동영상 이용자 26만여 명에 대한 수사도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변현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성을 협박해 성착취 동영상을 촬영하고 이를 불법 유포한 텔레그램 n번방 사건. 피해 여성 중에는 미성년자도 다수 포함돼 있어 국민적 공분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불법 공유방 60여 곳을 이용했다고 추정되는 이용자는 26만여 명. 중독 전문가들은 많은 사람들이 성중독 현상을 가지고 있는데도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김영근 서울중독심리연구소 소장은 성중독 현상은 지독한 외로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면서 친밀한 관계를 경험하는 것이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국교회가 지나친 거룩함에서 벗어나 중독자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응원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성중독 현상을 가지고 있는데도 그걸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도 이제 많을 거예요. 이 성중독의 현상은 이렇게 지독한 외로움에서 또 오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친밀함을 체험하고자 하는 왜곡된 방법들이에요. 건강하고 친밀한 관계 경험이 곧 회복으로 가는 이제 징검다리가 됩니다. 우리가 지지하고 응원하고 또 용서해주는 이제 그런 훈련이나 소모임들, 나눔이 많아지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텔레그램 n번방 사건은 여러 공유방 중 하나인 박사방 운영자가 검거되면서 본격적인 수사에 돌입했습니다. 운영자를 넘어 이용자 26만여 명에 대한 신상 공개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이어지는 상황. 해당 내용을 담은 국민청원은 190만 명에 육박합니다. 법조계에서는 이용자 처벌 가능 여부에 대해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법무법인 취향 가을 햇살의 권우현 변호사는 단순 시청만 한 이용자를 처벌하는 법은 없지만 범죄단체 조직죄로 법리 구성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입법적인 공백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다운로드한 경우는 이제 처벌하는 규정은 있고요. 그 단순 이제 스트리밍을 통해서 이렇게 본 경우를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은 현재는 없고요. 그 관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조직에 가입한 행위로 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이 조주빈이라는 사람의 행위가 집단의 우두머리 또는 수괴에 해당이 될 것 같고, 지금까지 나온 사실관계를 봐서는 범죄단체 조직죄로도 법리 구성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온 국민을 충격에 빠지게 한 텔레그램 n번방 사건.
민갑룡 경찰청장이 24일 방조자도 끝까지 추적할 것이라고 선언한 가운데 이용자에 대해 어떤 처벌이 내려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변은준입니다.